쇼쇼쇼. 오늘은 조금 진지하고 serious한 고찰을 가지고 왔습니다. 무엇이냐? 영어 못한다고 욕하는 사람들에 대한 심리에 대한 고찰. 저한테도 가끔 그런 댓글 달리거든요. 뭐 영어 못하는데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저쩌고. 근데 저는 항상 제 입으로도 저는 영어 못한다고 잘 말했어요. 그리고 저는 영어 못한다고 하는 건 막 기분이 나쁘지 않아요. 왜냐면 팩트잖아요. 팩트는 기분이 안 나빠. 제가 기분이 나쁜 거는 영어를 못하는데 막 쟤는 막 왜 저러냐. 이게 이걸 물고 이렇게 가는 거. 그거는 내가 용납 못해. 그렇단 이야기. 우리는 그들의 어떤 사고와 근본 내면의 무언가를 이해할 필요가 있다. 그래서 오늘의 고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오늘 내용이 길어질 수 있어요. 왜냐면 이거는 내면까지 들어가기 위해 겉에서부터 이렇게 쫙 들어가야 되거든요. 예, 조금 여러분들의 어떤 라디오처럼 들어보시면 좋겠다. 예예. 일단 첫 번째. 여러분, 저는 여행도 많이 하고 뭐 해외에서도 있어봤고 주변에도 영어 잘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. 정말로. 잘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근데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건 진짜 영어 잘하는 분들, native 포함해서 그런 분들은 남의 영어 실력을 평가하지 않아요. 확실히 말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쉽게 말씀드릴게요. 우리는 한국 native잖아요. 한국어 native. 인도 고아 영상에서 에이든이라는 친구가 나왔어요. 한국말을 좋아하는, 한국을 좋아하는. 근데 그 친구가 말을 했어. 근데 사람들이 굉장히 칭찬을 많이 해줬어요. 한국말 잘한다. 발음 좋다. 우리 native 입장에서는 굉장히 잘하는 거야. 객관적으로 보면은 막 잘하는 건 아니잖아요. 뭐 타일러처럼 그 정도 돼야 진짜 한국말 잘하는 거. 근데 우리는 잘한다 그러고 똑같아요. 제가 native 미국인이든 정말 모국어가 영어인 친구들한테 에이든 포함, 나 이제 영어 못하니까 나는 공부 나도 하고 싶다 이렇게 말하면 너 지금 나랑 말 잘하고 있잖아. 약간 이런 반응이에요. 그러니까 진짜 잘하는 사람은 되려 판단 자체를 안 한단 말이야. 이게 첫 번째고, 두 번째, 그렇다면 남의 영어 실력을 그렇게 지적하는 분들은 영어를 못하냐? 난 그런 건 아니라 생각을 해요. 저는 최소 평균 이상의 실력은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예예. 뭐 예를 들면 문법 만렙이거나 뭐 수능 만점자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아니면은 CNN이나 테드나 이런 조금 격식 있는 걸로 공부를 해서 약간의 어떠한 뭔가 그런, 나는 뭐 CNN 볼 줄 알아. 약간 요 정도 중상위권이거나 뭐 아무튼 제 생각엔 그런 분들이 일단 객관적으로도 평균 이상의 영어 실력을 보유하고 있을 확률이 크다. 하지만 내 생각에 남을 욕할 정도는 아닐 것이다. 정말 원어민급이 되는 건 아닐 것이다. 뭐 그런 생각? 그렇다면 그들은 정말 이 상판 모르는 사람을 왜 그렇게 욕을 하냐. 뭐 주변 애들 포함해서 그 심리를 이제부터 분석할 필요가 있다. 보면 아까 제가 그분들 영어를 중간 이상은 최소 중간 이상은 할 거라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그 중간 이상을 정말 열심히 해서 공부를 했을 거예요. 뭐 어떤 환경이 좋았건 나쁘건 그걸 떠나서 일단 공부를 해야지 영어는 느니까. 그건 팩트야. 나도 그건 인정한다니까. 근데 사람들이 자기를 인정을 안 해주거나 아니면 자기는 영어도 잘하고 한데 뭐가 안 풀려. 자기는 영어 공부도 열심히 해서 이렇게 실력을 쌓았는데. 근데 쟤는 막 실실 웃고 다니고 영어도 못하고 한데 막 외국인이랑 말도 잘해. 뭐 그런 거지. 그러니까 안 입고 온 거야. 이게 그들의 심리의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거지. 왜 사람들은 모르나 제 실력을. 왜 저거를 판단을 못하지? 이런 게 깔려있는 거지. 그러니까 사람들 보라고 댓글을 달거나 욕을 하는 거야. 쟤 영어 못한다. 여기서 이제 네 번째. 여러분, 제가 이제 두 사람이 있어요. 예시를 또 한번 들어볼게요. 예. 한 명은 뭐 영어가 됐든 실력이 좀 괜찮아. 전문직이라 쳐. 근데 약간 사교성도 좀 덜하고 약간 부정적이야. 꼬여있어. 근데 얘는 실력이 조금 덜해. 근데 긍정적이고 뭐 자기 거 열심히 하고 막 그래. 근데 내가 보스야. 기회라는 걸 가지고 있잖아요. 둘 중에 한 명한테 무조건 줘야 돼. 100% 사람들은 요쪽에 줍니다. 아, 100%라고 당장 못해. 아무튼 대부분의 열의 아홉은 아마 이분한테 줄 거예요. 이런 경우가 아마 많았을 것이다. 뭐 그런 생각이 든다. 그래서 내가 영어 잘한다, 뭐가 됐다, 잘났다, 이거는 남들이 알아주는 게 진짜 그것이 진짜 알아주는 것이다. 근데 확실한 건 자기 입으로 잘한다고 막 알아주는 경우는 많이 없어. 근데 진짜 막 천재라고 하면 완전 인정이지. 근데 아까 말했듯이 막 인정한다니까, 그간의 노력과 실력을. 근데 남을 비하하면서 인정을 받으려고 하니까 못 받는 거지. 근데 그렇게 하면 평생 인정 못 받아. 내가 장담할 수 있어. 그 정도 실력으로 계속 뭔가를 열심히 하면 사람들이 아마 너도 영어 잘한다, 멋있다, 이렇게 할 수 있을 것이요. 예예. 그래서 다섯 번째가 뭐예요? 마지막! 제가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 거예요. 그렇게 남의 지인이 됐든 뭐나면 유튜버가 됐든 연예인이 됐든 영어 실력 못한다고 평가해가지고 자기가 얻는 게 뭔데? 나는 그게 너무 궁금한 거야. 이건 정말로 아주 순도 100% 호기심이야. 도대체 자기가 얻는 게 뭘까? 뭐 그런 생각? 그리고 제가 마지막 결론을 말하면 우리는 한국 사람이잖아요. 한국어의 모국어는 한국어요. 영어 못하는 건 당연한 거예요. 왜냐면 인도처럼 인도는 두 가지를 같이 쓰잖아요. 자기 언어랑 영어랑. 그런 뭐 필리핀이 됐든. 따라서 결론은 한국말만 해도 문제가 없는 나라니까 당연히 못하는 건 당연하다. 영어를 못하는 거. 거기서 어느 정도 잘하면 그거는 인정할 만하다. 하지만 그렇다고 남을 무시할 권리는 없다. 뭐 그런 이야기. 아무튼 그래갖고 주변에 뭐 이런 사람들 있으면 적당히 거리두기 하시고, 그런 분들은 하나 보면 열을 안다고 이렇게 약간 약간 이렇게 좀 핀트라고 하나, 이게 조금 꼬여있을 수 있을 확률이 높다. 100%는 아니다. 아무튼 뭐 그런 이야기. 뭐 그러려니 하고 넘기면 됩니다. 예예. 뭐 그러면 그들의 어떤 심리를 한번 고찰을 해봤고, 뭐 그렇다면 여기서 오늘은 저것이 쪽쪽쪽.